둘, 셋, 아싸, 마마, 마마무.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
I need a freaking shoe. You know it.
증거 뭐야? 나한테 증거 what? 증거 what? 아지름이냐 고치는 스킨이야. 넌 날 몰랐지. 넌 내가 그 스놉이야. 눈을 비벼봐도 세게 꼬집어도 개꿈이 아니. 오늘이 생길래 날인 거도.
네, 이번에 저희가 두 번째 미니 앨범 Pink Funky라는 곡으로 앨범으로 돌아왔는데, 저희 마마무가 이전에는 좀 60, 70년대 레트로 펑키를 했었다면 이번에는 90년대 신스팝을 마마무 스타일의 펑키로 좀 재해석을 해봤어요.
네. 네.
그래서 음오아예라는 타이틀곡 가사도 굉장히 좀 신선하면서도 좀 재밌고,
네.
지금 난 뜨거운 무언가를 원해. 이게 유일하다면 stay with me.
네, 이번에 또 뮤직비디오에서도 새 멤버가 남장을 해가지고 이번 앨범에 특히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
네.
정말 지금까지보다 제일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다른 무대들을 하다 보니까 처음엔 정말 여성분들밖에 안 계셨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남성 팬분들도 꽤 많아지셨거든요. 그래서 저희 마마무가 좀 더 열심히 해서 고루 사랑받는 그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 높아 당신에게 손을 뻗어요. 날 잡아 신사적으로.
다른 남자들은 모두 시시해. Ain't no more.
본능을 따르겠어. 날 감추지 않겠어. 오늘따라 혼자 다가가. 걸음은 도도하게 말투는 애교. 한눈에 반한 한 남성에 대한 감탄사예요. 오, 아, 예, 이런 식으로 감탄사예요.
오!
그래서 음오아예 처음에 사람분들이 딱 들으시면 잘 못 알아듣시더라고요.
어.
음오아예 이러는데 감탄사입니다.
네. 아, 감탄. 오, 아, 예.
아, 예.
처음에는 이거 물음표였다가 예로 끝나니까 느낌표가 되는군요.
네, 맞아요.
네.
너에게 빠져들겠어. 자꾸 반응하잖아. Oh yeah. Oh yeah. 그래 난 다가가겠어. 넌 내 취향 저격.
목소리도 눈웃음도 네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.
같이 불러대면 나
Oh yeah. 단둘이서 oh yeah. 뚜루뚜루뚜루 oh yeah. 저희 팬분들 중에도 이제 커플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그쵸? 커플 중에서 분명히 네, 음, 오, 아, 예, 이렇게 또 네.
네, 그럼 네, 네, 커플이신 분들이 만약에 이제 프로포즈를 하게 된다거나 뭐 그런 자리가 있다면 저희가 마마무가 직접 도움을 주고 싶은 그런
아, 네.
공약. 네.
이색적인 공약이 하나가 있습니다.
아, 어떤 도움을 주실 거예요?
예를 들면은
네.
네.
이제 뭐 고백을 만약에 남성분들이 이제 고백을 하는데 뭔가 쑥스럽고 그렇잖아요.
네.
근데 그때 이제 저희 마마무를 이제 불러주시면 <laughs> 저희가 가서 노래도 불러드리면서 뭔가 좀 로맨틱한 이벤트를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.
네. 어.
다 같이 외쳐요. Oh yeah. 우리 오빠들도 Oh yeah. 부장님들도 Oh yeah. Everybody one more time. 우리 멤버들도 Oh yeah. 사람들 와우, 너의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.